2018년 11월 10일 성 대 레오 교황 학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제가 당신의 거룩한 현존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당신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십시오. 제 마음이 당신 마음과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이 순간에도 많은 나라들이 전쟁의 참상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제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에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또한 모든 전쟁 포로들과 난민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주님, 이 순간 제가 하는 모든 생각들을 당신께 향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저의 일상의 일들과 과제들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 현존 안에서 머물며 쉬게 해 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들을 만들어라. 그래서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거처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아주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아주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그러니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너희의 몫을 내주겠느냐? 어떠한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사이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 마음을 아신다. 사실 사람들에게 높이 평가되는 것이 하느님 앞에서는 혐오스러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이 명료한 말씀은 오늘 우리 손에 꽂힌 가시입니다. 몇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말씀은 생생하고 질박합니다. 군더더기 없이 이 말씀을 살아내기를 해서 매일 손해보며 살 수 있는 은총을 감히 청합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이 여전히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며 예수님이 내 곁에 직접 와 계신다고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친구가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생각나는 것은 무엇이든지 마음에 떠오르는 것은 무엇이든지 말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